곰주먹 선수, 오늘 경기 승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승리 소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은 원래는 훨씬 <laughs> 화끈한 경기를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 이게 상대 선수가 계체 실패로 인해서 싸워주고 싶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확실하게 이기는 경기를 하고 싶고, 그리고 이제 하도 저한테 DM으로 레슬링 할 줄도 모르면서 무슨 레슬러냐 이래가지고 한번 레슬링으로 제대로 보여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장정혁 선수가 방어를 너무 잘해서 좀 힘든 경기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그런 것 치고는 굉장히 부담 없는 모습을 보여주셨는데요. 확실히 상대 선수가 계체를 실패하면서 이번 경기를 준비하면서 조금 부담이 좀 덜하셨는지요?
네, 사실 진다는 생각이 1도 안 했습니다. 제가 그 맞불을 놔서 서로 주먹이 얹히는 게 아닌 이상 제가 KO 될 리 없다는 걸 당연히 알고 있었고, 그냥 상대 선수가 들어오면서 때리는 건 다 피하고 맞아도 정타를 안 맞을 자신이 있어서 그래서 뭐 KO 된다는 생각은 당연히 없었고, 판정만 무조건 이기니까 제가 <laughs> 무조건 이긴다는 생각을 갖고 경기에 들어와서 좀 더 여유 있는 모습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, 좋습니다. 벌써 이제 타이틀전까지 치르시고 탈북파이터 선수까지 이제 꺾으신 곰주먹 선수, 앞으로 행보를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.
제가 이렇게 진짜 계산적으로 판정 가서 이기는 경기를 살면서 처음 준비해보고 처음 이렇게 해봅니다. 근데 이것 또한 매력이 되게 있고 내가 이 운동을 얼마나 즐겁게 하는지 그 모습을 저희 부모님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서 치열하게 투쟁하는 것도 좋지만 내가 진짜 사랑하고 즐거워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를 관심을 가져주시는 이 운동이 얼마나 재밌는 건지 그걸 느끼게 해주고 싶어서 첫 라운드 때 계속 입가에 웃음이 났던 것 같습니다.
그래서 탈북파이터 선수의 엉덩이도 두들겨 주셨습니까?
이건 제가 케이지 가는데 계속 엉덩이를 치길래 같이 이렇게 맞짱 쳐서 되게 재밌네요, 저 친구. 아니 근데 너 왜 개체를 실패해가지고 스토리라인을 계속 족같이 만들어? 아니 씨, 존나 열심히 준비했는데 아무튼 아마 본인이 제일 속상할 거예요. 어제 로비에서 마주쳤는데 이미 KO 당한 사람 얼굴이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욕 많이 하지 마시고 저 친구가 저와의 대립구도를 갖는 게 얼마나 속으로 두려웠겠어요. 당연히 욕먹을 것도 알고 있었을 테고 <laughs> 물론 저도 욕 많이 먹긴 했지만 그렇기 때문에 저 친구한테 저는 박수를 주고 싶네요. 고생했습니다, 탈북. 그리고 이번 경기 준비해서 제가 말이 너무 많아서 죄송한데 첫 경기 주제 <laughs> 많은 분들이 이제 제 전적 가지고 많은 얘기를 해주세요. 근데 저의 전적에 대해서 욕할 수 있는 사람은 저의 전적에 대해서 조롱하고 욕할 수 있는 사람은 저와 같은 팀인 저희 관장님과 팀원밖에 없습니다. 다른 사람들이 제 전적에 대해서 조롱하고 욕을 하면 제가 그에 맞는 대가를 꼭 이 케이지 안에서 치르게 해줄 생각입니다.
마지막으로 여기 와준 <laughs> 정말 죄송합니다. 여기 와준 저희 관장님 항상 제 운동의 100%는 다 관장님 와주셨고요. 그리고 우리 코치인 이정우 코치, 같이 와준 SCP 홍보를 문병희 선수, 그리고 여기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여자친구도 와 있습니다. 여자친구 친구분까지 정말 와주셔서 감사하고 저를 항상 응원해주시고 곰주먹 화이팅하고 외쳐주신 팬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고 감사합니다. 그리고 <laughs> 네,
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리고 저 이렇게 후원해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저희 디오투몰 정보소스 이윤카 사장님, 그리고 지비다니엘 송부장님, 그리고 우리 파우제 이 심리상담센터 운영하시는 회장님, 그리고 청춘국물닭발 회장님, 에로스피 불칸 정말 모두 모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팀도 화이팅!
승자 곰주먹 선수였습니다.
Cause I don't give a fuck what you say. Yeah, I'ma do shit my way. So you can go kick rocks, I'ma stack bricks up, build what I want to make. Yo, I got a lot of shit to say, so I'ma do this every day. I'll be writing things until I'm fucking buried in my grave. 6 feet deep under.